네, 오늘은 사월 삼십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김수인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 주십시오. 오수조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외가 없는 규칙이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어제 말씀해 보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십니다. 어, 그들의 이름이 하닷과 르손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더 세우십니다. 그게 여로보암입니다. 여로보암이라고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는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세우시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내십니다. 그가 누구냐 하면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아히야라는 사람을 그에게 보내십니다. 비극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도 말씀하셨고 솔로몬과도 말씀하셨고 솔로몬에게는 두 번이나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내 말대로만 살면 그러면 이, 이 왕조가 영원히 너의 자녀에게 흘러갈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솔로몬이 순종하지 않습니다. 이방 여인들을 통해서 우상을 섬기기 시작하고 산당을 짓기 시작하고 이런 우상 숭배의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빼앗기로 결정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 때문에 솔로몬의 당대에는 그냥 두시지만 솔로몬의 아들에게 넘어갈 때 나라를 나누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두, 두 족속, 두 지파만 가지고 있고 여로보암이 열 지파를 가집니다. 그리고 북쪽의 나라를 세웁니다. 북이스라엘을 세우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 이야기가 나오는데 오늘 제가 제목을 예외가 없는 규칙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냐 하면 선지자 아히야가, 아히야가 여로보암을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삼십칠 절에 보시면 네가 왕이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네가 왕이 될 것이고 그리고 너가 열 지파를 갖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옷을 열두 조각을 자릅니다. 열두 조각을 잘라서 열 조각을 그에게 줍니다. 그러면서 너가 열 지파를 갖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아히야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서 네가 왕이 될 것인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삼십팔 절에 보시면 네가 만일 나에게 순종하고 다윗이 행한 것처럼 율례와 규례를 지키며 내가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다윗처럼 견고한 집을 짓게 될 것이고 어, 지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도 말씀하셨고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고 지금 하나님께서 예외 없이 여로보암에게 열 지파를 리드할 새로운 왕으로 그를 세우시면서도 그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네가 다윗처럼 내 말에 순종하고 규례와 율례를 지키기만 한다면 그러면 내가 너를 축복해 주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 규칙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러셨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에게 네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 규칙은요, 예외가 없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 그 성령이 하시는 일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을 성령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신다는 말은 다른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을 누리며 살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 규칙을 한 번도 바꾸신 적이 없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이 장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똑같은 규칙을 말씀하십니다. 아담아, 네가 이 선악과만 따먹지 않으면 너 죽지 않는다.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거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셨던 이 약속을 하나님께서 한 번도 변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셨고요. 모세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셨고 사울에게도 다윗에게도 솔로몬에게도 오늘 여로보암에게도 하나님께서 똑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변치 않습니다. 변함없는 규칙, 예외가 없는 규칙이 있습니다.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전도서를 알고 있습니다. 전도서는 솔로몬이 죽기 직전입니다. 범죄하고 죄를 짓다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죠. 그래서 죽기 직전에 솔로몬이 전도서를 쓰는 것입니다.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람의 행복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청년의 때에 너를 지으신 너의 창조주 여호와를 기억하고 그를 경외하라고 말하는 거죠. 솔로몬도 그렇게 말합니다. 그가 이미 때를 놓쳐버렸죠. 근데 여로보암에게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똑같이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지금 불행하신 삶을 살고 계십니까? 힘들고 어렵고 그런 삶을 살고 계십니까? 그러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분명히 축복하십니다. 지금 풍요로운 삶을 사시고 지금 평화로운 삶을 사십니까? 그것을 계속 지키기를 원하시죠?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풍요로움을, 그 평화로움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규칙을 예외를 두신 적이 없습니다. 항상 똑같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그러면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평화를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이 평화를 깨지 아니하고 언제나 유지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